네, 안녕하세요. 처인원예종묘 대표 박기민입니다. 저희 처인원예종묘가 6월 7일부터 6월 9일까지 아산에서 열리는 도시농업축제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아산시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신 덕에 100평이 넘는 넓은 공간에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상품들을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저희가 파는 상품들을 모두 다 20% 할인해서 판매를 함께 진행도 할 테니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축제에 참여하셔서 축제도 즐기고 그리고 평소에 원하던 정원식물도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네덜란드에 출장을 와 있어서 아쉽게도 여러분들에게 직접 인사를 드리진 못하지만 저희 직원들이 친절하게 대응을 해 드릴 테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처인원예종묘 대표 박기민입니다. 보통 외국에 있는 가드닝 매거진들은 6월, 7월 봄이 마무리되는 시기가 되면 그 해에 가장 우수한 식물을 꼽곤 하는데, 저희도 한번 그런 컨텐츠를 준비를 하고 싶어서 이 전주 정원 박람회에서 이 컨텐츠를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저 혼자 하기에는 식견이 부족하니까 이 설명을 가장 잘해 주실 분을 모셨는데요. 이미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JB가든센터의 나무아빠 김정범입니다.
JB가든센터의 김정범 대표님을 모시고 올해 가장 추천을 할 수 있는 나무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생소할 수 있는 나무들을 위주로 골라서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역시 할인 행사도 함께 진행을 할 테니까 같이 해주시나요? JB도?
네네.
네, <laughs> 할인 행사를 함께 진행을 할 테니까 많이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소개를 해드릴 품종은 목수국 중에 타이니 퀵파이어라는 품종입니다. 이 수국을 저희가 한 3년 전쯤에 네덜란드에서 먼저 봤는데 이 수국에 대해서 짧게 소개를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정확하게는 2년 전에 봤거든요.
네.
근데 보통 일반 목수국 같으면 그냥 꽃이 이렇게 빼촉하게 좀 자라죠.
네.
근데 타이니 퀵파이어는 목수국이 팝콘 수국처럼 꽃이 핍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목수국이 팝콘 수국처럼 피는 수국들은 없거든요. 진짜 이쁩니다.
맞습니다.
저 이거를 보고 감동했습니다.
네.
그리고 가을에 또 칼라가
단풍이 너무 예쁘게 들죠. 보통 이제 목수국이라고 하면 촛불형으로 꽃이 피기 마련이고 다른 화형을 찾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데, 타이니 퀵파이어 같은 경우는 저랑 대표님이 네덜란드에서 이거 뭐지?
네네.
라고 바로 얘기를 했을 정도로 굉장히 동그란 화형을 가지고 있고, 또 요즘 가장 관심이 많은 게 왜성형이잖아요. 근데 지금 마디만 봐도 굉장히 짧게 형성이 돼 있어요. 그렇죠?
지금 조그마나 보이죠?
네.
그런데도 한국에 이게 한 300개인가 이렇게 들어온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벌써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일반 그 목수국보다 제가 보기에는 꽃이 한 달 정도 빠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이게 전체적인 크기는 왜성종이다 보니까 작아 보일 수 있는데 꽃대가 이미 엄청나게 많이 형성돼 있어요.
한 요렇게 가지에 보니까 한 10개 이상씩 벌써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이게 꽃이 피면 이 가지를 안 보이게 싹 가릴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타이니 퀵파이어 저희가 올해 초에 한번 소개를 이미 해드린 적이 있지만 사실은 그 영상만으로는 여러분들이 잘 체감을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다른 목수국과는 완전히 다른 화형을 가지고 있으면서 개화량도 굉장히 풍부하니까 요즘 사실 목수국 거의 다 비슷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조금 계신데 완전히 다른 미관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소개를 해드릴 품종은 마크로필라 수국 중에 아리바라는 품종입니다. 참 할 말이 많은 그런 품종인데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아리바만큼 꽃을 많이 피는 수국은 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reblooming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일반 분들이 reblooming이라는 말을 잘 모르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보통 일반 이 마이크로필라 수국들은 전년지죠.
네.
전년지에서 꽃눈이 형성되거든요.
네.
reblooming이 된다는 거는 새순에서도 새순에 나오면서 꽃대를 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막상 펴보면 가지가 안 보일 정도 꽃이 꽉 찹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미국에서 큰 개체를 봤는데 정말 순 하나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크게, 보통 이제 reblooming 수국이라고 하면 산수국 형태로 lacecap 형태로 꽃이 많이 피는 경우가 이제 대다수였는데 그냥 마크로필라랑 구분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오히려 꽃도 많이 피고 꽃 크기도 굉장히 큰데, 이런 품종 같은 경우에 사실 중부 지역이나 북부 지역에서는 이 마크로필라 수국이나 아니면 청수국으로 축제를 하거나 정원을 조성을 할 수가 없었어요.
많죠.
근데 이 품종은 가능한가요?
일단은 겨울에 이렇게 식물을 보면 전년도에 새순이 올라온 데서 꽃이 피거든요.
네.
근데 아리바 같은 경우에는 새순이 올라오면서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새순이 올라오면서 꽃대를 잡습니다.
네.
겨울에 만약에 윗지방에서 추워서 위에 상순이 동해를 입어도 새순이 올라오면서 꽃대를 잡고 있기 때문에 윗지방에서도 수국축제를 하는데 가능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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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실은 지방에서 토양 산성도만 맞는다면 중부지방이나 이런 데에서 푸른 수국을 볼 수 있는 거의 첫 사례, 제대로 된 reblooming 수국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사실은 다양한 지방으로 이미 준비를 하고 계시죠, 이 수국을.
네네. 이 수국을 우리 전국의 지자체 정원 만드는 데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 가을에도 수국꽃을 볼 수 있고요. 여름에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11월 서리 내리기 전까지도 볼 수 있죠.
네.
또 중요한 건 약간 반해성입니다. 레티텐스 시리즈들이 거의 대부분 반해성이거든요.
네.
그래서 나무 크기보다 꽃이 더 많이 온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마크로필라 중에는 혁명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가지고 있는 특성이 우수한 품종이니까 여러분들도 잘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매자나무 중에 오렌지 아이스입니다. 사실 이제 제가 대표님이랑 유럽을 다닌 지도 벌써 한 10년이 다 되어 가는데 이 매자 그때부터 있었는데 요즘 들어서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수종이에요. 이 오렌지 아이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보기엔 칼라 정원에 가장 좋은 식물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보통 매자를 그늘에 심어 놓으면 색깔이 나오는지 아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매자는 햇볕이 잘 비치는 데서 정확하게 칼라가 나오고요.
네.
또 알고 계신 거는 매자는 좀 싹이 빨리 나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오렌지 아이스가 색깔이 가장 이쁜 매자나무지만 가을의 단풍은 더 좋습니다. 가을 단풍은 더 좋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사실은 홍매자라고 국내에서 생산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대표님이 취급하시는 매자나무 중에도 붉은색 계열 매자나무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뭐 소비자라거나 아니면 클라이언트들이 이 오렌지 아이스를 가장 선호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네. 오렌지 아이스를 새순이 나와서 빛이 들어오면요, 눈이 부셔서 쳐다볼 수가 없을 정도로 밝습니다. 그래서 영월에 가면 매자동상 있는 거 가보셨죠?
맞습니다. 네네.
진짜 이쁘고요. 앞으로 우리나라 정원에 많이 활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네.
또 중요한 거는 병충해도 또 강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 매자가 사실은 예전부터 우리나라에서 쓰여왔던 소재긴 한데 사실은 잘 모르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서 이 매자나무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어려워하시거나 좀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정말 관리가 편하죠.
그쵸.
네, 사실은 손댈 게 별로 없을 정도로.
야생종에 좀 가깝다.
네, 맞아요. 그 정도로.
그냥 풀어놔도 된다. <laughs> 이 정도로.
맞습니다. 그 정도로 관리하기 편하고, 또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똑같은 붉은색 잎이더라도 이 컬러의 명도가 차원이 다릅니다. 굉장히 화사한 빛을 내줘서 다른 붉은 계열의 매자나무와 비교를 했을 때 아주 환하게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붉고도 환한 명도가 좋은 그런 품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영월에 정확히 어디일까요? 위치가?
영월에 가면요, 이렇게 그 느티나무 동산이 있습니다.
네. 네.
그거를 용마루라고 하는데요.
네.
그곳에서 또 연예인들이 프로포즈를 했더라고요. 예, 영원 매자 동산하면 많이 인터넷에 나올 겁니다.
아. 그럼 그 느티나무를 중심으로 언덕 자체를 다 오렌지 아이스로 심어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오렌지 아이스가 몇 개 정도 심어졌을까요?
네. 38,000개?
네, 엄청난 수량이에요.
<laughs>
나무가 이제 38,000개가 그 밝은 붉은 빛으로 가득한 그 물결처럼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가셔서 아, 매자나무는 이렇게 연출할 수 있구나 라는 걸 한 번 더 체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게 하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네, 어떤 걸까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심어져 있는 곳입니다.
아마 매자로만 봐도 그럴 거예요. 오렌지 아이스가 아니라 매자나무 자체가 한 구역에 4만 개 가까이 심어진 곳은 아마 우리나라 영월이 유일할 거라서 여러분들 이게 구매하시지 않더라도 한번 가셔서 구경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로 다. 맞습니다.
다음은 이제 나무가 아니라 그라스, 수크렁 계열 중에 블랙 뷰티라는 품종입니다. 사실 JB가든센터에서 이 블랙 뷰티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그라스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오늘은 이제 블랙 뷰티를 소개를 해드리게 됐어요. 그래서 이 품종을 선정하게 된 이유가 뭘까요?
제가 폴란드를 갔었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수크렁 계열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근데 블랙뷰티를 봤더니 꽃대가 일반 수크렁보다 배가 좀 길더라고요. 상당히 이쁘고, 그리고 크기가 보통 한 1m 가까이 정도 커서 허리 높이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수크렁 계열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품종을 소개하게 됐죠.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수크렁은 꽃이 까만색이나 버건디 색깔인 건 아주 잠깐이고 대부분 다 하얀색으로 변하게 되는데, 일단 이 블랙뷰티는 꽃의 볼륨이 굉장히 컸죠.
그렇죠.
굉장히 크고 또 검은색 블랙 컬러를 유지를 하고 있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서 저도 그렇고 이제 JB 대표님도 그렇고 올해는 수크렁 중에 가장 권하는 품종이 바로 이 블랙뷰티예요. 이런 블랙뷰티 같은 경우는 뭐 지자체나 정원 같은 데서 활용할 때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까요?
일반적으로 이게 단독으로 심어 놓는 것도 괜찮고요.
네.
저는 떼식재라고 하죠. 떼식재로 심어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마찬가지로 풀이기 때문에 관리하기 편합니다.
아, 맞아요.
추위에도 강하고.
맞습니다.
일단 가장 좋은 거는 식물을 관리할 때 우리가 보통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나누다 보면요.
네.
가장 중요한 건 관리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 맞아야 되고 그 지역에 맞아야 되고 그리고 또 이뻐야 되겠죠.
맞습니다. 네. 맞아요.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JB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큰 규모의 정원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을 하실 때 사실은 장미 같은 걸 적극적으로 권하지 못하는 이유가 예뻐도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예, 쉽지가 않아서 클라이언트, 고객 입장에서도 심어놔서 별 공을 들이지 않아도 알아서 잘 유지가 되면서 예뻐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이 블랙뷰티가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보통 저희가 식물로 정원을 만들 때 지자체나 아니면 정원이나 뭐 카페라든지 아니면 리조트라든지 이렇게 식재를 하잖아요.
네.
가장 좀 안 좋게 생각되는 게 1, 2년, 2, 3년 되면 폐허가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관리를 쉽게 할 수 있는 식물들, 물을 안 줘도 잘 살거나 약방제를 안 해도 잘 사는 이런 식물로 제가 보기엔 조성을 해야지 오래 이쁘게 갈 수 있다.
네.
그래서 한번 심어놓고 안 건드는 정원, 이런 정원이 가장 이쁜 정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런 면에서 이 블랙뷰티가 가장 우수한 품종이라고 할 수 있고, 사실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소개를 드릴 JB에서 나온 새로운 신품종 그라스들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앞으로 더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억새 중에 부클레라는 품종입니다. 여러분들 아직 생소할 품종일 수도 있는데 한번 소개를 해주실까요?
일반 그라스들은 꽃이 이렇게 타고 올라오거든요.
깃털처럼.
예, 부클레는 꼬불꼬불꼬불꼬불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나오는데 그 느낌이 애벌레가 기어가는 느낌인데 어떻게 보면 징그럽다고 할 수도 있는데 진짜 이쁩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저는 작년에 처음 큰 개체를 봤어요. 폴란드에서 큰 개체를 처음 봤는데, 꽃이 보통 이제 하늘하늘한 맛으로 억새는 보기 마련인데 꽃의 크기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굉장히 컬러감도 진해요. 버건디 컬러로 들잖아요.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눈에 띄는, 다른 억새들과는 확연히 다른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억새 꽃이 큰 것들은 어디에 활용을 하기 좋을까요?
일반적으로 뭐 조경 가치도 좋겠지만 절화용으로도 매우 좋지 않을까요?
네.
우리 집 정원에 심어놓고 꽃 화병에 잘라갖고 절화용으로 쓰면 더욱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꽃 크기가 워낙 크고 또 컬러감이 워낙 독특하게 들다 보니까 절화용으로도 활용을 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이후에 이제 억새가 부클레를 시작으로 또 다양한 품종들이 준비가 되고 있잖아요.
네네.
간략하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저희가 Lady in Red라는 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보기엔 전 세계 grass 중에 가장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사실은 이미 알고 있는 품종이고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품종인데 살짝 외형에 대해서 묘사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Lady in Red가 가을에 autumn color라고 하죠.
네.
가을 단풍이요, 매자처럼 이쁘게 듭니다. 그래서 한 달 정도 빨리 들고요.
네.
또 키가 보통 그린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2m 정도 자라죠.
맞습니다.
딱 사람 눈높이에서 1.5m 전후에 꽃대가 딱 맞춰집니다. 가까이서 사진을 딱 찍었을 때는 딱 눈높이기 때문에 가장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보통 이제 grass들이 막 산발적으로 지저분하게 크는 품종들이 있잖아요.
네.
이렇게 이쁘게 자랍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억새는 하늘하늘하고 초록색 청량감에 흰색 깃털꽃을 보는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이 부클레 같은 경우는 꽃의 볼륨이 엄청 큰 거, 그리고 앞으로 나올 Lady in Red 같은 경우는 이파리의 단풍 컬러가 굉장히 선명하고 붉게 그리고 빨리 형성이 되면서 왜성형인 거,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역시 앞으로도 많은 기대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목련 중에 지니라는 품종입니다. 사실은 목련 지니가 국내 JB 대표님께서 소개하신 지는 좀 됐는데 시간을 두고 볼수록 정말 괜찮은 수종이더라고요.
맞죠.
그래서 이 지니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주신다면?
일반 목련은 봄에 한 번 피죠.
네.
지니는 보통 가을까지 꽃이 피는 목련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지니가 이제 중외성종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반 우리나라 국내 백목련처럼 아니면 자목련처럼 쭉쭉 크는 게 아니라 약간 다간형으로 자라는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보통 보면 목련이 봄에 일찍 한 번 피고 말았을 때 꽃 한 번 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볼 게 없잖아요.
맞아요.
근데 봄부터 가을까지 reblooming으로 계속 피다 보니까 이 목련보다 좋은 목련이 없습니다.
네.
결국 혹시 알고 계신가 모르겠지만 전 세계 목련 중에 라이센스 비용이 최고 비싼 목련입니다. 2배 이상 비싸죠.
아, 그렇죠. 라이센스 비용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 식물도 저작권료라는 개념이 있어서 식물을 하나씩 팔 때마다 그 식물을 개발한 육종가한테 일정 비용을 주게 돼 있는데 그 비용이 굉장히 비싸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판매되는 품종이니까 그만큼 우수성이 좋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목련이 보통은 이제 3m 아니면 5m까지 자라서 꽃을 봐야 제 진가를 볼 수 있는데, 이 지니는 비교적 크기가 작을 때도 꽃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여러 번 개화를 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크기면요, 올 가을 정도에 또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작아도요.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이 사진상으로 이렇게 잎이 이렇게 꼬불꼬불하다고 보일 수는 있습니다.
네.
이거는 특별한 병보다는 올해 날씨가 추워서 오갈이 온 겁니다.
네. 음.
이거는 좀 감기 걸렸다?
음. 음.
예, 올해 기온차가 좀 심하죠.
네, 네.
그래서 감기에 걸렸는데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거 키우시는데 걱정 안 해도 되고, 좋은 말씀 해주신 게 올해 3월 돼서 따뜻해졌다 추워졌다 막 이러다 보니까 네, 목련, 일반적인 백목련 꽃들이 몽우리 상태에서 그냥 져버렸어요.
감기 걸렸습니다. 네, 피지도 못하고요.
근데 이 지니 같은 경우는 여러 번 개화를 하니까 그런 기상이변이 있더라도 나중에 또 꽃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어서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귀농, 농업 소득용으로 이 지니는 어떤가요?
소득 목적으로 심어놨을 때 상당히 좋습니다. 우리가 보통 옛날에는 일반 스탠드형으로 식물들을 키웠잖아요.
네.
지니 자체가 다간형으로 크다 보니까 보통 정원이라든지 아니면 개인 카페라든지 이런 데 심어놨을 때 진짜 이렇게 다간으로 수형이 이쁘게 잡히기 때문에 농가 소득 목적으로 심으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미관상으로도 훌륭하고 농가 소득용으로도 훌륭한 수종이기 때문에 한 번쯤 관심을 두셔도 굉장히 좋은 수종이다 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개를 해드릴 품종은 휴케라 중에 하이호프라는 품종입니다. 처음 본 건 한 2, 3년 정도 됐고, 제가 올해에 한번 전화를 드려서 이거 휴케라 중에 제일 좋은 품종 같다라고 한번 전화를 드린 적도 있어요. 이 품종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주실까요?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휴케라의 에르메스입니다. 가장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일단 휴케라 잎이 이렇게 보면 작습니다.
네.
네, 하이호프 같은 경우에는 휴케라 잎이요, 호박잎 정도 크기를 자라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그늘 정원에 심죠.
네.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제초 작업하기 힘들죠.
네, 네.
근데 휴케라 잎이 크다는 거는 우리나라 풀들은 빛광풀이기 때문에 햇빛이 들어가야지 풀이 발화가 잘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 커버를 하기 때문에 또 그라운드 커버용으로도 풀을 잡을 수 있는 용으로도 매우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칼라가 점점 이뻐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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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이 휴케라 같은 경우가 사실은 이파리가 조그만 경우가 있어서 대표님 머리만 할 정도로 굉장히 크게 잎이 형성이 되는 게 또 특징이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재배를 해보니까 보통 이런 라임 컬러나 옐로우 컬러가 드는 것들은 직사광선에 굉장히 많이 타는 현상들이 있는데 이 품종은 그런 현상이 거의 없어서 또 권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고, 그리고 휴케라가 이제 심었을 때 금방 죽고 겨울에는 이제 상부가 말랐다가 다시 새순이 올라오는 형태잖아요.
그쵸? 취약하죠.
새순이 나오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워낙 잎장이 크고 성장세가 좋다 보니까 금방 커버를 해주더라고요.
보통 일반 휴케라가 요만큼 컸을 때 이 휴케라는 이 정도 크기가 됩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보통 일반 휴케라가 만약에 1,000원이다.
네,
2,000원을 주고 사더라도 훨씬 좋습니다.
네. 맞아요. 워낙 이제 그라운드를 커버를 하는, 지피를 하는, 피복을 하는 능력이 워낙 뛰어나서 실용성도 좋고, 그리고 미관적으로도 훌륭해서 여러분들이 양지든 반음지든 음지든 이 하이호프는 잘 사니까 어디에든 그늘진 곳이나 아니면 피복을 하고 싶은 곳 또는 잡초를 억제하고 싶은 곳에 심으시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벌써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품종인데요. 층꽃증의 그랜드 블루입니다. 한번 소개를 해주실까요?
보통 우리가 이제 보라색 꽃을 본다면 뭐 라벤더, 로즈마리, 이렇게 보시죠.
네, 아니면 국화, 뭐 이 정도? 네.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층꽃 같은 경우에는 꽃 피는 시기를 한 달 반 정도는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가요?
제가 10월 달에 만약에 보라색 꽃을 보고 싶다, 그랜드블루 꽃을 보고 싶다 하면 한 한 달 반에서 두 달 안쪽에 커팅을 하면 그때 꽃이 핍니다.
네.
꽃 개량도 한 달 반 정도 되죠.
그렇죠.
그래서 또 뭐가 좋아하는지 아세요?
뭐가 좋아할까요?
벌과 나비들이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밀원 식물로도 매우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세계적으로 가장 강조되고 있는 게 수분 매개자라고 해서 벌이나 나비, 벌새 이런 생물들을 위한 식물들을 심어야 된다는 게 가장 큰 화두예요. 왜냐하면 벌이 워낙 없어지고 있으니까.
맞습니다. 네네.
그런 데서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고, 층꽃이 그냥 있는 층꽃들이 보라색이어서 사진으로만 보면 여러분들이 그 큰 차이를 잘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실제로 가게 되면 층꽃보다 훨씬 풍성하게 자라주고, 그리고 개화량이 훨씬 더 풍성하고 보라색 컬러도 훨씬 진하게 들기 때문에 같은 층꽃을 1000개를 식재한 공원과 그리고 그랜드블루를 1000개를 식재한 공원에 보면 그 컬러를 확실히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컬러감을 가지고 있는 수종입니다.
보통 층꽃들을 보면요, 이렇게 다 늘어져서 막 좀 지저분해요.
네. 네.
근데 이 그랜드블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똥실한하게 이쁘게 보름달처럼 자라기 때문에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또 제가 아까 라벤더나 로즈마리 말씀드렸죠.
네.
우리나라에서 여름에 되면 비가 많이 와요.
네.
잘 녹고요. 첫 번째.
네.
두 번째는 하고현상. 날씨가 뜨거워지면 얘들이 그냥 죽어버립니다.
맞아요.
하고현상이 고냉지에서 잘 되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죽어버리는데 층꽃 같은 경우에는 나무여서 여름에 날씨가 뜨겁다고 죽을 일은 없겠죠.
네. 네, 맞습니다.
네.
키우기 굉장히 좋고, 저희도 이제 마당에 이미 오래된 이 그랜블루가 있고, 제가 하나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 층꽃은 추운 중북부 지방에서는 야생화처럼 월동을 합니다. 상부가 마르고 밑에서 올라오는 방식이고, 따뜻한 지역에서는 이 나무처럼 생육을 하는 굉장히 특이한 품종이에요. 그래서 헷갈려 하시지 말아야 될 건, 중부나 북부 추운 데서 심으신 분들은 야생화처럼 상부에선 싸게 올라오지 않고 밑에서 올라오는데, 어차피 뿌리는 커지니까 매년마다 포기는 커지는 거고, 실제로 저희 매장의 정원에서 쓰는 층꽃이 그렇게 월동을 하고 있고, 남부에서는 나무처럼 월동을 하니까 훨씬 더 빨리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제가 이 그랜드블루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한 가을쯤에 갔을 때 씨가 맺히더라고요. 씨가 맺히는데 씨도 보라색으로 맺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꽃이 지고 씨가 맺혀서도 보라색 컬러를 좀 빈티지한 톤으로 잘 유지를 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오랜 기간 감상을 할 수 있는 좋은 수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JB 대표님을 모시고 6월이 찾아왔는데 약간 봄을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올해 가장 훌륭한 수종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 오랜만에 제자 채널에 나와주셨는데 한번 소감 말씀해 주시죠.
뭐 워낙 열심히 하고요. 처인원예종묘는 제가 보기에는 우리나라 나무 역사상 가장 큰 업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너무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하고 또 잘합니다. 저도 이렇게 보통 제가 나무 업계에선 선배겠지만 저도 이렇게 보고 배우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제자지만 보고 배울 게 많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훌륭한 제자입니다. 많이 우리 제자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을 이렇게 좋게 해주시지만 이제 사석에서는 보통 많이 혼납니다. 열심히 안 해서 대표님이 저보다 훨씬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사실은 많이 혼나고 여전히 많이 배우고 있어서 제 입장에서는 계속 채찍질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스승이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유럽 출장에서도 아마 같이 다양한 컨텐츠를 촬영을 해서 소개를 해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